스포츠 전북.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전주 공동체 라디오에서 방송되고 있는 어, 스포츠 전북입니다. 어, 매주 어, 월요일 오전 열 시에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는데요. 어, 전라북도에서 펼쳐지는 각종 프로스포츠 그리고 아마추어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스포츠캐스터 신봉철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방송되고 있고요. 어, 에프엠 구십삼 점 오 메가헤르츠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에, 프로축구 소식 K리그, 어, 포항과 전북현대 경기 분석해드리고요. 어, 프로야구는 요즘 에프에이 현황 때문에 아주 뉴스가 미뉴스가 많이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또 많이 저희 방송에 참여를 해주고 계시는데 감사합니다. 에, 그리고 아마추어 소식으로는 전북특별자치도 테니스협회 관계자 모시고 테니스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을바람에 노란 은행잎이 비처럼 흩날리며 에, 바닥에 황금 카펫을 깔아놓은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에, 여러분, 이런 아름다운 곳이 전주 근교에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바로 전주 교동의 향교입니다. 전주 향교의 가을이 특별한 이유는 수령 사백 년이 넘은 거대한 은행나무와 명륜당과 대성전 앞마당의 가을 풍경 때문입니다. 어, 올해 황금빛 이불을 덮은 전주 향교의 은행나무 색은 이번 주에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노란 은행나무와 함께 마지막 가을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전주 공동체 라디오 스포츠 전북입니다. 자, 앞에서 은행나무 얘기를 드렸는데 어제 향교 쪽에 이 관람객들이 엄청 많이 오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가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가을을 맞이하면서 이 마무리를 짓는 구단입니다. <laughs> 전북 현대 소식 정경구 교수님 변함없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감기가 완전히 아직 도망 안 갔죠?
<laughs> 괜찮습니다. 네.
괜찮으십니까?
<laughs> 네네.
아니, 저희가 교수님하고 이제 저 전화 라인을 이렇게 열어놓고 방송을 했더니 교수님의 기침 소리가 계속 나서 <laughs>
<laughs> 그래요. <laughs>
네, 건강하셔야 됩니다. 네. 네네.
네네네.
자, 지난 토요일에 삼십칠 라운드 전북 현대 대 포항의 경기가 영 대 영 무승부로 끝났는데요. 어, 네, 상대팀, 어, 포항이 그 팀 순위 사 위로 확정이 됐어요.
네네.
뭐 지금 봤을 때는 뭐 에이씨엘 엘리트를 확정을 지은 것 같아요, 포항이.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뭐 경기도 굉장히 재밌었고요.
네.
어, 참 뭐 이 한 경기 한 경기가 어떤 경기 하나가 그 프로리그가 재미없는 경기가 없어요. 시즌이 끝났고 또 이미 전북이 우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경기를 봤습니다.
네. 음음. 네네. 그 영 대 영 무승부는 뭐 전북현대로 봐서는 큰 의미가, 의미가 없는 거고 이미 뭐 잔치는 끝났으니까 어, 마침 이제 그 코리아컵에 대비해서 어, 상대와 어, 전술훈련 또 선수를 평가하는 그런 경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행복한 그런 경기였는데 이, 삼 위전하고 대전과 김천은 또 이, 삼 위전을 하고 있고 오, 육 위 서울과 강원은 또 오, 육 위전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큰 의미가 없나요?
네. 네네. 네. 지금 뭐 에이씨엘 엘리트까지는 뭐 정해진 것 같고요.
네.
이제 오, 육 위에서 베이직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엘리트 밑에 단계에 있는 팀을 하나를 고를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서울일지 강원일지는 이제 마지막 경기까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마 서울 가능성이 높죠.
네. 네. 네네.
사실 보면.
네네네. 지금 서울하고 어, 강원은 승점이 사십구 점 같은데 <laughs> 이 팀이 이제 서울이 어, 전북하고 이번 주 일요일 경기 마지막 경기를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자, 그런데 이제 포항이 에, 김천이 현재 이제 에, 대전이 이 위, 대, 에, 김천이 삼 위인데 어, 김천 대신에 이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 나간다고 그러는데 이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시죠. 왜 김천 상무가 안 나가는지.
사실 뭐 잘 아시겠지만 김천이라는 팀은 그 군 복무를 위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특수한 팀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에이에프씨가 갖춰야 될 어떤 프로팀에 대한 자격들을 완벽하게 갖출 수가 없어요, 이 팀이.
아, 그렇군요. 네네. 음.
예, 그래서 지금 뭐 에이씨엘에 갖고 있는 어떤 배정 방식에 해당이 되지 않아서 사실 K리그에는 있지만 경기를 하고는 있지만은 그 순위와 관계없이 그 다음 순위가 아, 그 에이씨엘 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네. 어, 운이, 운이 있는 팀은 앉아서 저 밥을, 밥상을 받는군요.
<laughs> 그렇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전북현대가 코리아컵 결승을 대비해서 지금 선수 기용을 계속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계속 뜨고 있는데 교수님 생각도 뭐 동일하신가요?
네. 글쎄, 뭐, 지금 그 매스컴에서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고, 또 그 포획 감독이 벤치에서 보여주는 어떤 퍼포먼스를 보면, 뭐 관중석에서 경기를 본다든지, 또 우위에서 경기를 본다든지, 벤치 밖에서 보고 이런 다양한 형태들을 보여주는 걸 보면, 어, 마지막 한 경기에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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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특히 그 코리아컵에 대비해서 그 맹성웅 선수하고 이동준 선수가 이제 뭐 군복무를 마치고 때마침 복귀를 했는데 이 선수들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매 경기 선발 내지는 교체로 투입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어, 교수님 보시기에 어때요? 이 두 선수가 충분히 스타팅 멤버로 가능한가요?
어, 지금 봤을 때는 전북이 잘 녹아들고 있고요.
네.
사실 수비에서 지금 보면 홍정호라든지 김영빈이 또 이렇게 부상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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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연제운 선수나 박진섭 선수가 중앙, 어, 수비를 쓰게 되잖아요. 위치적으로 볼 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보면 맹성웅 선수가 <clears throat> 박진섭 선수에 대한 자리를 커버하게 되고 또 지금 뭐 전진우 선수들도 물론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선수와 이동준 선수의 서로 경쟁 체계는 전북으로서는 정말 좋은, 정말 뭐 더없이 좋은 그런 스쿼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네. 이동준의 스피드 그리고 상당히 그, 어, 개인적인 플레이, 그다음에 화이팅 넘치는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이 눈에 팍팍 들어오더라고요.
네네네.
네, 맹성웅 선수도 마찬가지고. 네.
네.
아무튼 큰 보배들이 군복무를 마치고 복귀를 해서 전북현대로 봐서는 아주 좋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자, 포항이 수비 대응을 삼 사 삼으로 갖췄어요.
네. 네, 뭐 포항이 그 전북을 상대했을 때 보면 쓰리백을 갖고 나왔다는 얘기는 측면에 있는 선수들을 많이 활용하겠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지금 봤을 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날 보니까 측면에 보니까 주닝요라든지 이런 선수들의 어떤 경기력이 대단히 좋았고 사실 포항에 대한 어떤 전략적 측면들은 전북을 너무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어, 전북에 대한 어떤 공격력이라든지 또 측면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준비를 잘해서 쓰리백을 갖고 나왔다 이렇게 보여졌어요.
네. 그렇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경기를 볼 때. 네.
아무튼 이제 전북과 이제 포항이 이제 경기 이, 예, 시작이 됐는데 전반 후반까지도 양 팀이 너무 그 신중하면서도 어, 위험한 플레이를 하지 않고, 어, 아주 정확한 패스 또 정확한 공격을 하려고 상당히 노력들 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포항이 이, 이제 두 번의 날카로운 그 공격이 있었어요.
아, 네.
어, 전반 후반부에.
네네네. 네네.
네네, 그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죠.
경기 시작부터 말씀하신 것처럼 두 팀이 굉장히 그 안정적인 축구를 했었고요.
네.
경기 게임 모델 자체를.
네.
그러니까 그러다가 어떤 경기 상황적인 게 결국 측면에서 벌어졌는데 주닝요가 그날 컨디션이 굉장히 좋았고 오른 <laughs> 네네.
아, 그러니까요. 아, 날라다녀요. <laughs> 슈팅도 좋았고. 네.
오른쪽에서 안쪽으로 파고들면서도 이 낮게 깔린 크로스를 또 어, 헤더를 하더라고요, 이호재 선수가. 그래서 그게 그 골이다 생각을 했는데 아, 베스트 일레븐의 어떤 어, 지케이 송범근이라고 하는 K리그의 가장 좋은 골키퍼가 또 이걸 선방을 해내요.
네. 그러니까요. 음. 네.
이런 걸 봤을 때, 야, 송범근의 능력치를 보여주기도 했고, 또 그리고 또 사십이 분에 또 다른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그렇죠. 네.
포항에서 그 주닝요가 왼쪽에 측면을 파고들면서 어, 만들어졌던 것들, 이런 것들이 또 슈팅으로 연결이 되는데 또 그것도 또 어, 굉장히 인상을 크게 줬고요.
음. 음, 음. 그렇죠.
굉장히 위협적이었습니다. 포항의 공격이 전반전에.
그러니까요.
네네.
주닝요가 그날 이제 전북의 수비진 김태현 선수를 페인트로 제치면서 왼발로 중거리 슛을 했는데 대각선 골대 앞을 대각선으로 지나갔어요.
<laughs> 네네.
어, 참 상대 선수였지만은 어, 위력적인 그날 경기였습니다. 주닝요가 크로스 어, 페널티 박스 근처만 오면은 저는 좀 어우 이것도 뭔 일 벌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런데 이제 이후 전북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이십사 분에 사십사 분에 어, 전북은 아주 좋은 찬스를 맞이했어요.
아, 전북 같은 경우는 정말 골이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 페널티박스 왼쪽에서 강상윤이 크로스를 올렸고 어느 순간에 또 김태현 선수가 수비에서 공격까지 가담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요.
그 상황에서 그걸 그 공간을 파고들면서 다이빙 헤딩을 했는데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또 그 우리가 송범근 골키퍼가 세이브한 거와 똑같은 비슷한 상황에 또 황인재 골키퍼가 세이빙을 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굉장히 좋은 아, 그런 찬스를 놓친 부분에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양 팀의 골키퍼들이 슈퍼 세이브를 하면서 <laughs> 팀을 구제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사실 그 최근 축구가 보면 어, 열한 명의 선수가 하지만 플레이는 열 명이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laughs> 네네.
근데 요즘은 골키퍼가 더 중요해요.
네네.
더 중요해. 최후방에서 골을 막아내야 되니까 그 슈퍼 세이브를 하는 골키퍼들을 보면은 정말 이야, 이건 다른 선수보다 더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럼요. 골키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요.
포지션에서.
네.
네네.
전북현대는 가급적이면 골키퍼들이 그, 어, 괜찮은 투, 어, 골키퍼들이 계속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른 팀에 비해서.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그 서브에 있는 골키퍼도 그렇고 지금 뭐 송범근 골키퍼 같은 경우는 지금 대표팀에 이미 소속되어 있는 팀 선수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또 K리그 베스트 십일에 거의 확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 골키퍼에 대한 중요성은 다시 한번 언급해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전반전 양 팀의 경기 내용을 한번 분석해 주신다면.
뭐 볼 점유율 같은 상황이라든지 슈팅이나 뭐 이런 유효 슈팅, 또 경기의 흐름, 또 호흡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포항이 조금 전북보다는 우세했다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음. 음. 네.
물론 이제 그 아시겠지만 포항이 원정을 간다고 하는 것은 모든 K리그 열한 개 팀이 굉장히 부담을 갖습니다.
<laughs> 네네.
포항이 그 경기장 안을 들어가 보시면 출발할 때부터 굉장히 어둡거든요.
음.
그 밑에서 출발할 때 보면 약간 다른 구단하고는 또 다른 모습이 있어요.
어.
포항 구단이.
아, 네.
그리고 또 포항이 유독 그 뭡니까 이 팬들이나 또 이런 그 경기를 할 때 원정의 부담이 가장 많은 것이 아마 포항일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포항 원정에서 경기를 잘하는 팀이 많지는 않아요.
<laughs> 거기 축구 전용 경기장이죠?
예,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축구 전용 경기장이죠.
그렇죠. 네네 네네네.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러 어 그럼 이제 전반전 이제 분석을 해 주셨고 그다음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면서 티아고가 노마크 찬스를 맞이했는데 이게 아주 무척 아쉬워요. 이 경기, 이 내용이.
아, 그랬습니다. 진짜 그 이건 티아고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트라, 아, 티아고의 어떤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헤더에 대한 부분이 골로 안 들어간 부분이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전북 이동준의 우측의 어떤 그 크로스도 정말 좋았고 이건 뭐 백 퍼센트 골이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골대를 넘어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아쉬웠죠.
네.
전북으로서는 너무 아쉬운 상황이었고, 음, 아, 그리고 바로 또 박주영 선수가 교체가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네. <laughs> 감독이 화가 났던 것 같아요. 바로 교체해 버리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그 정말 어 그 장면까지 보면은 '아, 감독님도 칼날처럼 내리치는구나.'라는 생각을 네네.
아하, 예, 예.
못하니까 그 노마크 너는 그거 넣어야지 나와. <laughs> 이거 너 못 넣었어?
<laughs>
나와. 아, 정말 어 그 성격을 좀 음 알 수 있다. 이 명 감독은 어 이 절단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힘도 그런 능력도 갖고 이 계신 것 같아요. 어 망설이지 않고 말이죠. 네.
아, 그럼요. 예.
네네. 자, 포항이 또 바로 찬스가 와서요. 아이, 이 포항 보면은 이번 경기를 보면 헤더슛을 하면 상대도 와서 헤더슛을 하고 또 뭐 바 어 발로 또 차 가지고 뭐 좋은 찬스를 맞이하면 또 같이 따라하고 이런 현상 현상을 보여줬는데 후반 이십 분경에 또 포항이 좋은 찬스를 맞이했어요.
근데 포항에서 역- 그날 역시 핵심은 주닝요였어요. 그래서 주닝요가 크로스를 했고, 조르지가 다이빙 헤딩 슛을 했는데 좀 전에 김태현 선수가 했던 거하고 비슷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것도 득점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참 이, 이날 경기는 경기의 흐름이나 내용이나 찬스에 대한 부분들이 포항과 전북이 굉장히 상당수 유사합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좀 비슷한 경기를 봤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네네.
네네.
경기가 상당히 박진감이 있으면서 골은 나지 않았지만은 경기 자체는 굉장히 상급의 그런 경기였다라고 분석들 하시더라고요.
네. 아, 예. 굉장히 그 수준이 있었습니다, 경기가.
그렇습니다.
네네.
이제 전북현대는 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뭐 여기서 영 대 영 아니야. 이동준을 한번 쳐다봐라 했는데 이동준이 후반 삼십오 분에 또 어 슛을 했는데 이게 또 어 심판 판정이 다시 한번 또 영상 점검을 했죠.
네, 사실 이때 이동준이 그 파고들면서 또 상대 수비를 앞에 두고 슈팅한 게 골이 들어가잖아요.
음.
그래서 전부 뭐 이건 다 골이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 득점 상황 이전에 문제가 좀 있었어요.
네네네. 네. 그렇더라고요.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자세히 보니까 박재용 선수가 가슴 안쪽으로 볼을 떨어뜨리려 하거든요.
네.
근데 떨어뜨리려 할 때 팔에 맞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마 브이아르에서 판정을 하고 심판에게 연락을 하고 또 거기서 다시 한번 번복이 됐던 그런 상황인데 정말 아쉬웠고 그 골이 들어갔으면 아마 이 경기 시간대나 경기 흐름을 봤을 때는 전북이 승리하지 않는 그런 경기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네. 네. 음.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네, 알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박재용 선수가 자주 경기를 안 나오다가 이제 최근 몇 개, 한 다섯 게임 전부터 자주 얼굴을 보이는데 티아고가 이제 뭔 일이 생길 경우에는 박재용 선수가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박재용 선수가 아직도 어떤 전북현대와의 그 경기를 보면 스며들질 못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혹시?
글쎄요. 박재용 선수가 분명히 가지고 있는 한국 선수만의 특징은 있습니다.
음, 그렇죠.
높이라든지 큰 키에 볼을 소유한 능력도 갖고 있어요.
음. 네.
그렇지만 지금 아시겠지만 전북의 스트라이커는 K리그의 최고잖아요.
그렇죠. 음.
티아고라든지 아니면 꼼빠뇨 같은 그런 선수들의 눈높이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이 박재용 선수가 보여주는 이 퍼포먼스들이 크게 보이지 않는 거죠.
음. 음. 아, 그렇게 보는군요. 네. 네.
예, 예, 예. 국내 선수치고는 박재용 선수의 어떤 스트라이커의 존재감은 굉장히 저는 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전북에 있다 보니까 이런 선수들한테 가려져 있고 그 눈높이에 맞추지 못한다라는 평가를 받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네.
자, 이제 에, 전북현대와 포항과 이제 영 대 영이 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이 경기 총평을 좀 부탁합니다.
사실 뭐 전반전에는 포항이 경기를 뭐 주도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더 우세한 경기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예, 후반 같은 경우도 반대로 포항이 선수 교체, 아니 전북이 선수 교체를 통해서 어, 공격적인 측면의 날카로움이나 경기 조합적인 측면들은 조금 낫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뭐 경기 스코어도 영 대 영이지만 경기 내용도 영 대 영이었던 그런 아주 수준 높은 경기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이제 십일월 삼십일에 그 서울과의 경기가 이제 어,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데 이 경기가 사실은 이제 올 시즌의 마지막 경기거든요. 어, 코리아컵은 어, 지금 서울에서 열리죠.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런데 최철순 선수가 이번 이제 다음 주, 그러니까 일요일에, 아, 이번 주군요. 이번 주 일요일에 은퇴식을 한단 말이에요.
네네네.
음. 좀 아쉬운 선수가 아, 이제 은퇴를 하게 돼서 굉장히 마음이 좀 찡합니다만은 교수님은 후배가 나오는 <laughs> 그 최철순 선수를 보고 어떤 기분이신가요?
사실 저는 이 선수를 저번 주 목요일 날 봤어요.
아, 네.
어, 예, 학교에 왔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앞으로 뭘 할 거냐라고 해서 특별한 말은 없었는데.
음, 참. 아, 그래요?
네네, 아직 뭐 특별한 계획을 갖고 있지는.
오, 아쉽네요.
이제 지금 현재는 그 박사에 대한 공부를 좀 하고 있거든요, 이 친구가.
아, 그렇군요. 어.
네네. 그래서 뭐 공부를 더 할 건지 앞으로 어떤 방향인 건지 정확하게 본인밖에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K리그에서 그 누가 봐도 어, 그런 훌륭한 업적을 남긴 이런 선수들이 은퇴한다는 게 상당히 아쉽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전북 구단과 협의가 잘 돼서 정말 그 레전드로서의 쭉 최철순 선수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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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희도 좀 어, 전북현대와 협의를 좀 해서 최철순 선수를 저희 스튜디오에 한번 모셔가지고 어, 네네.
네. 아, 네네.
그때 교수님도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좀 대화 좀 나눠주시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자, 이제 울산이 말이죠. 현재 팀 순위 구 위를 하면서 광주에게 이 대 영으로 패했는데 문제는 십이 수원에프씨와 승점이 이 점 차이밖에 안 나고 그리고 한 게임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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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거 아주 울산 현대가 아주 위기인데 <laughs> 꼭 작년에 전북현대와 <laughs> 비슷해서 좀 가슴이 아픕니다만은 어떻게 예상하고 계시는지요?
사실 이거는 뭐 그날 울산하고 광주 경기를 저도 가서 봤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이 대 영으로 져버리고 그날 만약에 울산이 지지만 않았다면 구 위를 붙일 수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그게 상당히 아쉬웠고 울산의 입장에서는.
네.
대신 이제 구 위와 십 위에 대한 승점 차가 이 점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만약 울산이 이기거나 이겼을 때는 유지를 할 거고 만약 패하고 수원에프씨가 이겼을 때는 골득실차를 골이 먼저거든요, 득점이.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건 수원에프씨가 구 위가 돼버릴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변수가 하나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순서가, 아, 그래요. 거기가 득점이 더 높더라고요.
예, 예.
네.
그래서 이 변수가 생길 수 있어서 마지막 삼십팔 라운드 울산, 그다음에 수원 이 두 팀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승강 플레이오프로 가냐 가지 않느냐라는 그런 아주 귀중한 기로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어, 또 삼십 일 어, 전북현대 대 서울에프씨 경기 보시고, 어, 또 방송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주 방송은요. 오전 열 시가 아니고요. 다음 주, 어, 저희가 방송하는 이 십일월 삼십 날인가요? 그건 맞, 맞는가요? 삼십 날이 맞는가요? 삼십일 일이죠? 삼십일 일. <laughs> 뭐 시간 제가 착각을 일으켰네. 아무튼 그, 어, 아, 십이월 일일이군요. 죄송합니다. 십이월 일일의 방송은 교수님 오후 네 시에 합니다.
네.
<laughs> 생방송으로 오후 네 시에.
아, 그래요?
네네. 그때는 가급적 한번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슬러 괴롭히지는 않겠소. 하고 싶은 말, 하려 했던 말 이대로 다 남겨두고서 혹시나 기대도 포기하려 하오. 그대 부디 잘 지내시오. 기나긴 그대 침묵을 이별로 받아두겠소. 행여 이별 다칠까 근심은 접어두고 오 사랑한 사람이여 더 이상 못 보아도 사실은 그대 있음으로 힘내 가슴에 감사하오. 좋은 사람 만나오 사는 동안 날 잊고 사시오. 진정 행복하길 바라겠소. 이 맘만 가져가오.